넙손이 오랜만에 유튜브 가? 전설 나오면 유튜브 가.
New sensation, whatever you got. Crispy crunch. We rock the show, now here we go with the DJ. And also remember, okay, Gaza.
<laughs> 그니까 나 확정이니까. 나 확정. 확실히 있잖아. 많이 들어있으면 안 되고, 그 만약에 영웅을 뽑는다 그러면 영웅이 많이 들어있으면 안 나오고 한 마리가 들어있으면 잘 나온대. 근데 그런 거 같아. 갑니다. 레고! 나왔어. 뭐야? 꼬마디노스? 와, 대박. 자, 갑니다. 레고! 과연 나올까요? 아, 안 나왔네요. 이거 왜 한 번 왜 부족하죠? 계산 잘못했나 본데? 아, 떠버려가지고. 아, 다행이다. 아, 전설 떠가지고 부족했대. 아, 내 손으로 또 전설, 지금 몇 번째야? 지금 제가 지금 나란히 거 전설요. 지금 세 번째 뽑아줬어요. 세 번째. 지금 이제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일단 이제 전설은 떴으니까 지금 다른 전설 떠야 돼. 아, 탈 거부터 갈까? 탈 거 세 번. 자, 갑니다. 갈게요, 여러분. 가도 될까요? 갈게요. 레고. 제발! 쳐라, 쳐라! 이거는 나란히 손에 맡게 하겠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